예제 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누어서 구한 다음 더하면 되는 문제지. 그럼 일 단계는 입체 도형의 밑면 넓이야. 밑넓이는 이 큰 부채꼴 넓이에서 작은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되는 거지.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중심각 아니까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이 되는 거지. 중심각. 그러면 얘를 구해보면 큰 부채꼴은 파이 곱하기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육십에서 마이너스 작은 부채꼴은 파이 곱하기 반지름 삼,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육십 하면 여기는 얘 정리하면 육분의 일 해서 육 파이 마이너스 여기는 육, 이, 이분의 삼 파이가 되므로 하나의 밑넓이는 이분의 구 파이가 되는 거야. 부채꼴의 옆면의 넓이는 지금 이런 직사각형 부분, 이런 직사각형 부분이 이런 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 여기 요 둥근 큰 부채꼴의 둥근 부분, 작은 부채꼴의 여기 둥근 부분, 여기 두 개를 각각 구해서 더해 주는 게 옆넓이가 되겠지. 차례대로 구해보면 우선 직사각형의 넓이는 여기가 삼 센티미터 곱하기 팔 곱하기 이런 게 두 개가 있는 거고, 플러스 지금 이 큰 부채꼴의 요 옆면의 넓이는 요 호의 길이 곱하기 높이니까 호의 길이는 이 파이 곱하기 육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육십 곱하기 높이가 팔 플러스 작은 부채꼴 요 옆면 하면 이 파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육십 곱하기 높이 팔, 얘를 정리하면 삼, 팔에 이십사, 사십이, 삼, 팔에 이십사, 사십팔 플러스 이거를 정리하면 육분의 일, 일, 십육 파이 플러스 여기는 팔 파이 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사십팔 파이, 아니 얘는 사십팔 플러스 사십팔 플러스 이십사 파이가 돼. 따라서 입체도형의 겉넓이는 밑넓이 곱하기 이, 이분의 구 파이 곱하기 이 플러스 옆넓이 사십팔 플러스 이십사 파이를 하면 답은 구 파이 더하기 이십사는 삼십삼 파이 플러스 사십팔이 되는 거지. 답에다 삼십삼 파이 플러스 사십팔 제곱 센티미터. 유제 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밑넓이 일 번은 밑넓이가 되는데 위에서 했던 것처럼 밑넓이는 큰 부채꼴의 넓이에서 작은 부채꼴의 넓이 빼주면 돼. 파이 곱하기 r제곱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백이십, 삼분의 일로 할게. 그냥 마이너스 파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백이십, 삼분의 일 하면 얘는 삼분의 십육 파이에서 삼분의 십육 파이에서 삼분의 사 파이를 빼면 삼분의 십이 파이가 되고 약분하면 너는 한 밑면의 넓이는 사 파이가 되는 거고, 옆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 두 개 먼저 쓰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게 두 개 플러스 큰 원기둥 요 둥근 부분을 가로로 하는 옆면의 넓이는 이 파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삼분의 이게 가로가 되는 거 곱하기 오 플러스 이 작은 원기둥 여기를 가로로 하는 옆면은 이 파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오가 돼서 요 십, 이십 플러스 얘는 일이 안 되는구나. 삼분의 또는 사, 이, 팔, 사십 파이 플러스 여기는 삼분의 이십 파이 다 더하면 이십 플러스 삼분의 육십 파이니까 이십 파이가 되고, 겉넓이는 이거는 옆넓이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겉넓이는 밑넓이 사 파이 곱하기 이 플러스 옆넓이 이십 플러스 이십 파이 하면 팔 파이 더하기 이십 파이는 이십팔 파이 플러스 이십, 답에는 이십팔 파이 플러스 이십 하고 가로치고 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예제 이 번. 다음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두 그릇에 같은 양의 물이 들어있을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지금 물이 들어있는 부분의 모양을 보면 너는 삼각뿔이고 여기는 여기가 밑면, 여기가 밑면인 삼각 기둥이 되는 거야. 그럼 삼각뿔의 부피를 먼저 구해보면 여기가 밑면이라고 하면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지. 그럼 뿔이니까 우선 삼분의 일 쓰고 밑넓이 육 곱하기 높이 여기, 여기가 육, 여기가 이니까 이 곱하기 삼각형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사 하면 지금 이 곱하기 약분돼서 팔이 되는 거고, 삼각 기둥의 부피는 밑면이 요 삼각형인데 이 길이는 사. 바로 여기가 x, 그 다음 여기 높이가 이가 되는 거지. 그럼 삼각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사 엑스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하면 사 엑스가 되는 거지. 그러면 두 그릇에 들어있는 물의 양이 같으니까 사 엑스는 팔, 엑스는 이가 되므로 답에다 이를 쓰면 되겠지. 유제 이 번. 다음 그림과 같은 원뿔 모양의 그릇에 물을 가득 담아 원기둥 모양의 그릇에 부었더니 물의 높이가 x 센티미터가 되었다. 이때 x의 값을 구하시오. 단 그릇의 두께는 무시한다. 일 단계 먼저 원뿔의 부피, 원뿔의 부피를 구하면 원뿔 부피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십육 파이 곱하기 높이 구 하면 삼, 사십, 팔 파이가 되는 거고, 원기둥의 부피는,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삼십육 파이 곱하기 x가 되는 거지. 그러면 두 개의 부피가 같으니까 삼십육 파이 x는 사십팔 파이가 되고, x는 삼십육분의 사십팔이니까 십이로 나누면 삼분의 사가 되는 거지. 답은 삼분의 사. 예제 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원뿔을 원 O를 중심으로 하여 굴렸더니 두 바퀴 회전하고 처음의 위치로 돌아왔다. 되돌아왔다. 이때 원뿔의 옆넓이를 구하시오. 원뿔의 모선의 길이를 미지수로 놓고 식을 세우래. 원뿔의 모선은 여기를 말하는데 이거를 L이라고 하면 이 L은 이 원의 반지름이 되는 거지. 그럼 이 원의 둘레는 이 파이 L이 되는 거고, 이거와 같은 거는 지금 밑면이 삼 센티미터인 원이 두 바퀴 회전해서 처음 위치로 돌아왔다라는 말은 이 둘레가 여기를 두 번 빙글빙글 돌아서 원점 자기 처음 자리로 왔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요 둘레의 두 배가 이 원의 둘레가 된다라는 얘기지. 그러면 식을 써보면 이 파이 L은 이 파이 곱하기 알 삼 이런 게 몇 번? 두 번이 돼서 L의 길이는 음, 삼이 되는 거지. 에, 아이고, L의 길이는 육이 되는, 육이 되는 거지. 육. 그럼 원뿔의 옆넓이를 구하시오. 원뿔의 옆넓이는 기억나지? 파이 R L E R은 밑면의 반지름, 여기는 호의 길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원뿔의 옆넓이는 파이 곱하기 R이 삼, L이 육이니까 십팔 파이가 되는 거야. 답은 십팔 파이 제곱 센티미터. 유제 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원뿔을 점 O를 중심으로 하여 세 바퀴 굴렸더니 처음 위치로 되돌아왔다. 이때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역시 여기에 모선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이 파이 L은 요 원 둘레가 몇 바퀴? 원 둘레 세 번 돌아야 처음 위치로 오니까 원 둘레의 세 배가 이 큰 원의 둘레랑 같은 거지. 이 파이 곱하기 오 곱하기 원 둘레 그 다음 세 바퀴 하면 L의 길이는 이 파이로 나누면 십오가 되는 거야. 그럼 원뿔의 겉넓이는 파이 알 엘 옆넓이 플러스 파이 알 제곱이었지. 그러면 파이 곱하기 R은 오 곱하기 L은 십오 플러스 파이 곱하기 R 제곱 이십오. 그러면 칠십오 파이 플러스 이십오 파이는 백 파이가 되는 거지. 답은 백 파이 제곱 센티미터. 예제 사 번. 다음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원기둥 모양의 그릇에 물을 가득 채운 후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쇠구슬 세 개를 넣었더니 물이 흘러 넘쳤다. 이때 그릇에 남아있는 물의 부피를 구하시오. 단 그릇의 두께는 무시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 물이 가득 있을 때 흘러 넘친 물의 양은 쇠구슬 세 개의 부피와 같거든. 그러니까 그릇에서 남아있는 물의 부피는 전체 원기둥 물의 부피에서 쇠구슬 세 개의 부피를 뺀 거를 말하는 거야. 그 순서대로 구해보면 원기둥 모양의 그릇의 부피는, 자, 기둥은 밑넓이 팔십일 파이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팔십일 곱하기 십이 하면 구백칠십이 파이가 되고, 쇠구슬 세 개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R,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R 세제곱 그런 게 다시 세 개가 있으니까 너는 구, 이십칠 곱하기 사는 백팔 파이가 되는 거지. 따라서 그릇에 남아있는 물의 부피는 구백칠십이 파이 마이너스 백팔 파이를 하면은 팔백육십사 파이. 답은 팔백육십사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유제 사 번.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반구 모양의 그릇에 물을 가득 채운 후 반지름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쇠구슬 세 개를 넣었더니 물이 흘러 넘쳤다. 이때 그릇에 남아있는 물의 부피를 구하시오. 그러면 역시 반구의 부피, 반구의 부피에서 쇠구슬 세 개, 아니, 음, 구슬 세 개, 쇠구슬 세 개의 부피를 빼주면 되는 문제지. 그럼 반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곱하기 반구니까 이분의 일 하면 일는 이, 일, 일, 삼십육 곱하기 사는 백사십사 파이. 쇠구슬 세 개의 부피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인 거지. 하면 너는 사 파이가 돼서 백사십사 파이 마이너스 사 파이를 하면 백사십 파이가 되고 답에다는 백사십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는 거지.